안녕하십니까. 김근호 안수집사입니다. 부족하지만 여러분들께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중3을 마치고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 대명동 남명교회에 처음으로 등록하였습니다. 고2 여름 캠프 성극 발표 시 예수님 역할을 감당했었고 마치고 기도 시간에 방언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학교 갔다 오는 저녁마다 교회에 들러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했었던지요. 그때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 저는요 남들처럼 똑바른 길을 가기보다는 가시밭길을 가더라도 이것저것 많은 경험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죽기 전 제 마음속에 있는 수만 가지의 생각들 중에 나의 참 모습, 나의 참 자아가 무엇인지를 알고 죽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많이 했었었고 좌우명도 나의 참 모습을 발견하는 그날까지 가능한 한 많은 경험을 쌓자 했습니다. 또 다른 기도 제목은 초등학교 5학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기에 정신적으로 힘든 청소년들을 위해 쓰임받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저의 이 기도를 들으시고 천천히 저를 연단의 길로 접어들게 하셨습니다. 남들은 쉽게 하는 결혼을 저는 무척이나 어렵게 했으며 또한 남들이 쉽게 낳는 자녀들도 네 번의 유산 끝에 목사님이야 많은 분들의 기도로 10여 년 만에 낳았습니다. 고생 끝에 그동안 기도의 축복으로 쌍둥이 아들, 딸을 주셨으며 이를 통해 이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이들이므로 믿음으로 잘 양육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하셨습니다. 2007년 화원 봉창이 해물칼국수 시작과 함께 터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투자한 모든 것들이 물거품이 되어버렸고 모든 것을 정리하고도 2억이나 넘는 빚에 밖으로 나앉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건축 헌금을 많이 작정하면서 하나님, 제가 돈을 많이 벌어 좋은 곳에 많이 사용할 테니 저에게 식당도 잘 되게 하시고 투자도 잘 되게 하여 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었답니다. 후에 이것이 하나님과의 흥정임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많은 사람들을 세울 수 있는 분이신데 제가 착각을 했었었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제가 땀 흘려 번 돈으로 작지만 저의 정성을 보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갈 데 없이 동생네 24평 아파트 거실에서 두세 달을 돌진한 쌍둥이들이랑 네 식구가 지내면서 옷가지 몇 벌밖에 없는 그 생활 속에서 왜 그토록 많은 것을 추구하며 살았는지 옷가지 몇 벌만이라도 살 수 있음을 알게 되었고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음을 깨닫게 하셨으며 앞으로 돈을 벌면 선한 물질의 청지기의 삶을 살도록 다짐시켜 주셨습니다. 한꺼번에 많은 것을 내려놓게 되어 세상을 떠날 나쁜 생각도 많이 가졌었고 누나들의 권유로 석 달 정도 정신병원을 다니며 약도 먹었었지만 구역 예배 당시 김상규 장로님께서 매주 감사 헌금을 한다는 말씀이 떠올라 저도 매주마다 감사를 찾기 시작했고 감사봉투에 한 주간 감사함과 한 주간 다짐을 적게 되었으며 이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꼭 알맞는 말씀을 목사님을 통해 받게 하시면서 치유를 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감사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공창회를 시작하고 3년째 접어들 무렵 벌어서 이자 내기도 빠듯한 저에게 주일 성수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주셨고 평일에 두세 배의 매출이 올라오는 주일을 5년차가 접어들면서 쉬게 하는 결단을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6개월 동안 이전보다 더 많은 매출이 올라옴을 보여주시면서 주일 성수의 중요함을 깨닫게 하셨고 그 시점에 좋은 가게가 팔리게 하시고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사업으로 저를 인도해 내셨습니다. 장모님께서 해주셨던 보증금 2천만 원으로 월세부터 시작했지만 지금은 하나님께서 다시금 빠른 속도로 하나씩 하나씩 회복시켜 주셔서 그 당시 막다른 동굴에 끝인 줄 알았던 절망의 제 시간들이 연단의 터널이었음을, 그리고 그 터널을 이제 막 벗어나는 지금은 저를 맞이하는 환하고 밝고 아름다운 세상으로 이끄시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나의 모든 생각과 계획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부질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2년 전부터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기도를 하게 저희 마음을 움직이셨지만 너무나 바쁜 일상들로 말미암아 쉽사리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100번제를 두 번 하면서 하나님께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의 여건과 환경과 생각들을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를 했었었고, 지금은 하나님께서 서서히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저의 일을 경감시켜 주시고 계시며 헌금도 감사히 드릴 수 있도록 여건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이번 100일 새벽 기도를 작정하면서 항상 내 생각이 먼저 앞서는 저의 생활 속에서 이제는 매 순간순간 모든 일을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도중 목적이 이끄는 삶이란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예배의 중요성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며 좋은 친구 되는 법 등으로 저의 생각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계시는 중이십니다. 이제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가시밭길은 싫습니다. 그냥 똑바로 십자가 바라보며 순종하는 삶으로 안수집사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겸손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신 것에 늘 만족하며 청소년 사역에 크게 쓰임받게 해 주십시오. 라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삶을 살아가도록 마지막 남은 40여일을 열심을 다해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